얼마 전에 우동 먹었던 데 왔어요. 이번엔 짜장 시켰습니다. 진상 만났다고? <laughs> 어떤 진상 만났는데? 아, 진짜? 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, 많다. 경유지 얘기를 하면은 추가 비용 발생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물어보면은 아, 그냥 가는 길인데 가주시죠. 추가 비용 발생하는데 안 가시면은 저는 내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해줄 거야. <laughs> 어. 음. 음. 운이야, 운. <laughs> 어떤 손님 만날지 어떻게 알아. 대박 많이 탔네? 나 오늘 한 콜 탔어? 응. 야, 잘 탔네. <laughs> 야. 그제 진상 만난 거 오늘 메꿨네. 응. 응. 거의 다 좋은 사람이야, 거의 다. 야, 나는 보험 영업도 하더라, 나한테. 응. 응. 노트북 켜놓고 막 주민번호 부르래, 막. <laughs> 난 얘기를 많이 해. 분위기 보고 얘기 걸어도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무슨 일 하세요? 이렇게. 실례지만. 근데 보통 말을 걸어, 나한테. 난 그냥 차 좋으면은 야, 훌륭한 차 모시네요. <laughs> 그러면 자기가 막 차 자랑해. <laughs> 그거 장단 맞춰주고, 그리고 아, 제가 직업상 이 차 저 차 몰아보니까 이만한 차 없다, 이렇게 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좋아하지. 얼마나 하셨냐고 하면 오래 하진 않았지만 안 몰아본 차가 없을 정도로 다 몰아봤다, 이렇게. <clears throat> 나 어제 올린 영상인가? 그 이제 막콜 전에 한 거 보면 여자 웃음소리 들리는 거 있을 거야. <laughs> 난 그러고 놀아 그냥. <laughs> 젊은 여자 만나기 쉽지 않아. 거의 못 만나는 것 같아.
야, 잠깐만, 잠깐만. 송파 가는 거 잡았다. 송파 석촌역 가는 거 잡았다. 야, 여기 봉천. 서울대 있고요. 다 먹었어, 지금, 거의. 너랑 통화하면서. 응. 고생했다, 야. 예, 안녕하세요. 하나은행 어디로 가면 될까요? 샤로수길 안쪽에 계세요? 아, 그럼 육안의 닭갈비 앞으로 바로 갈게요. 금방 갑니다. 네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육안의 닭갈비. 안녕하세요. 송파 가시는 분이시죠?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좀 실어도 될까요? 네. 자. 아유, 반갑습니다. 시동 걸려 있는 건가요?
예.
안녕. <laughs> 반가워. 안 자고 뭐하니, 니네? 와, 되게 크다, 너. <laughs> 나 인형인 줄 알았네. <laughs> 구스. 구스. 꺽꺽. 야, 한 번만 쳐다봐봐. 야, 야. 어우, 저기도 많다. 안 보이시죠, 잘? 저기 지금 5마리 둥둥 떠다녀요.
여기 두 마리 있고. <laughs> 여기 석촌호수 구경 왔습니다. 아, 새벽 시간인데도 사람이 좀 있네요. 신기하다. 확실히 벚꽃이 진짜 많네요. 야간 조명은 안 켜놨네. 아, 여기 한 바퀴 쑥 둘러보려고 왔는데 확실히 밤이니까 아쉽긴 하네요. <laughs> 안녕. 뭐 사진 좀 찍어드릴까요? 네, 그걸로 찍어드릴게요. 네. 그냥 그렇게 밋밋하게요? <laughs> 갑니다. 여기 보시고 하나, 둘. 아, 뭐예요? 7초. <laughs> 다시 할게요. 설정해서 바꿀게요. 어디서 바꿔요? 바꿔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가운데로 오세요. 가운데. 딱 여기가 가운데. 저 기둥 있는데. 자, 갈게요. 하나, 둘. 잠깐만, 조명 한번 쏴볼게요. 아, 촬영을 안 껐구나. 한 번 더 갈게요. 자, 서로 마주 보시고 입꼬리 올리시고 갑니다. 하나, 둘. <laughs> 왜? <laughs> 좀 이쪽으로 더 오셔서 해야 돼요. 거기서 하세요. 네, 됐어요. <laughs> 믿고 맡겨요. <laughs> 안 된다. <laughs> 네, 서로 마주 봐야죠. <laughs> 찍을게요. 움직이지 말고 딱 그대로 표정 이쁘게 갈게요. 하나, 둘. 남자분 다리 조금만 모으무려 봐요. 다시 갈게요. 하나, 둘. <laughs> 다시 활짝. 하나, 둘. 됐어요. 저쪽으로 와보세요. 저기 좀. 아니. 네. 여기 남자분 앉으시고 여자분 앉으시고 카메라 주시고 찍을게요. 갑니다. 하나, 둘. 두 분 마주 보시고 <laughs> 웃어요. 다시 한번 갈게요. 하나, 둘. 여기가 중앙이니까 아, 이렇게. 네, 됐어요. 그리고 하나는 손 잡으시고. <laughs> 지금 나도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
쭉 찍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 저도 여기 구경하러 왔어요, 오늘. 오늘 일이 없어서 오늘은. 사귄 지 얼마 안 된 커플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. <laughs> 카메라 안 갖고 온 게 진짜 아쉽네. 확실히 휴대폰 카메라는 한계가 있어서 아무리 좋아졌다곤 하지만 렌즈가 작잖아요. 센서가 작으니까 밤에는 정말 어둡거든요. 아, 지금 새벽 3시 20분인데도 사람들이 있다는 게 신기하네. 어쩌다가 사진기사가 됐네. 어차피 주말에 또 사진 찍어요, 저는. 석촌호수를 사진 찍으러 나온 두 커플. <laughs> 우연히 만난 커플의 피아노 연주. <laughs> 석촌호수에서 노네요. 콜이 없어요. 콜 없어 완전. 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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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똥 안 돼.
누구랑 왔어? 혼자 왔어요? 캅! <laughs> 사와디캅!
사와디캅.
캅!
สวัสดีค่ะ
반가워요. 김치.
안 돼.
안 돼? 뭐가 뚱뚱해? 말랐구만. 어. <laughs> 기다려. 절로 가자. 힘들어? 춤춰서?
어.
<laughs> 음료수 사러 갔어, 음료수. 아, 맞다. 노래 꺼야지. <laughs> 왜? 이제 곧 추워질 거야. <laughs> 알았어. 온다, 온다, 온다. 파트너 온다. 어쩌다가 메스로 왔대? 아, 이제 00년생이 들어올 수 있네요. 가서 춤춰. <laughs> 가서 놀아, 재밌게. 난 집에 가려고. 반가웠어요. 카! 사우디캅! 코쿤캅! 사와디캅! 카! <laughs> 바이바이. <laughs> 즐겨 놀아. <laughs> 아, 저 잠실에서 여기까지 휠 타고 왔거든요. 친한 동생 얼굴 오랜만에 보려고 왔는데 이미 벌써 여자 꼬시고 놀고 있네요. 태국인. <laughs> 아, 웃겨. 이쁘게 생겼던데. 콜 진짜 없네요. 여기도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 그냥 집에 가서 자려 합니다. 유튜브 하루 못 올렸더니 부담이 가네요. 지금 신논현역 사거리에서 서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거 타고 집까지 가보겠습니다. 11km 정도 나오네요. 11km. 잠실에서 강남까지도 왔는데 강남에서 상도동이야. 몸만큼 가면 됩니다. 몸만큼. 가는 길 라이딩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. 차도도 다닐 거고요. 자, 저희 집까지 라이딩 영상 한번 뽑아 볼게요. 엄청 길 텐데 제가 배속 조절 잘 해 볼게요. Go go!
잠실에서 강남 들렸다가 강남에서 장승배기역 지나서 이제 저희 집 앞이죠. 거의 20km를 그대로 라이딩해서 왔습니다. 이제 주황불 들어왔네요. 이게 속도를 빨리 내거나 오르막길을 많이 올라가면은 확실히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. 지금 거의 풀악셀로 왔어요. 차랑 같이 달리다 보니까 <laughs> 정말 위험하게 왔습니다. 초긴장 상태로 라이딩 했습니다. 오늘은 카카오로 두 건 뛰었어요. 오늘 정산은 간단하게 띄워드릴게요. 요거 두 개 탔어요. <laughs> 43,000원에서 8,600원 빼면은 34,400원이죠. 34,400원 벌었습니다. 자, 저는 그럼 편집 밀린 거 완료하고 영상 두 편 연속으로 올리겠습니다. 몇 시간 간격으로 완성되는 대로 올릴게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